네, 안녕하세요. 크립토로 백억 벌기입니다. 요즘 다계정들 많이 하고 계시죠? 이제 코인이나 NFT 하시는 분들은 의미 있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다계정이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저번에 올린 다계정 가이드 영상 또한 많은 분들께 관심을 받았는데요. 이번에는 저번 소개해드린 기본 가이드 이상으로 훨씬 더 많은 숫자의 다계작을 더 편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한층 더 고급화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떤 식으로 작업하는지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건 실제로 제가 지케이싱크 트잭을 찍고 있는 장면인데요. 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개의 탭을 제어해주면 나머지 탭들도 똑같이 자동으로 작업이 됩니다. 당연히 한 계정씩 트잭을 일일이 손으로 찍는 것보다 적게는 스무 배에서 많게는 오십, 백 배까지 효율이 차이가 나겠죠. 네, 설명은 이쯤 하고 바로 하는 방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적 모든 분들이 이해하고 다루기 쉬운 툴로 소개해 드릴 거니까요. 겁먹지 마시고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저는 이 자동화 작업을 하기 위해 비트브라우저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데요. 제가 이 앱을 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컨트롤할 수 있는 계정 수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하고 조작이 편해서 따로 프로그램을 배우지 않더라도 천문학적인 수의 계정을 쉽고 빠르게 다룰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았으니 그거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로 register 눌러서 회원가입을 해주시고요. 가입을 하면 이렇게 클라이언트를 다운할 것이냐 라고 나오는데요. 이 앱을 통해 브라우저를 제어하기 때문에 이 앱도 다운을 해줍니다. 사용 중인 컴퓨터 옵션에 맞춰서 다운을 하시면 되고요. 앱을 실행하신 후 아까 홈페이지에서 가입하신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네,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좀 복잡해 보이는 창이 뜨죠. 계정 개수 옵션을 선택하기 위해 코스트 센터로 들어옵니다. Subscribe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옵션들이 있는데 오십 계정에 칠 달러, 백 계정에 십일 달러, 이백 계정에 십팔 달러, 오백 계정에 삼십육 달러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결제는 편한 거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코인 결제로 했어요. 처음 사용하실 때는 프로필을 만들어서 세팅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Browse Profiles 들어가셔서 Add 누르시고 이름은 아무거나 입력하시고 플랫폼은 Other Platforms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일단 건들지 마시고 컨펌 눌러주세요. 이렇게 똑같은 작업 반복하셔서 계정 구매한 수만큼 세팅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영상에 보여드리는 테스트 용도로 열 개만 세팅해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정 세팅을 다 하셨다면 대시보드 들어오셔서 그룹 컨트롤 누르시고요. 이런 팝업 창이 나오는데 스타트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까 만든 계정들 전부 체크하고 다시 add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local 밑에 계정들이 추가되는데요. 일 번에 있는 계정에 우클릭하셔서 마스터 컨트롤러 설정, 선택한 브라우저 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본인의 아이피가 써있는 탭들이 열리는데요. 이 브라우저의 크기는 Operation 들어가셔서 브라우저 사이즈 탭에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부터 가로, 세로, 줄당 브라우저 개수입니다. 저는 오백에 사십, 줄당 다섯 개를 테스트로 보여드렸는데요. 수치는 직접 테스트 해보시면서 맞춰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밑에 있는 Arrange 버튼을 누르면 브라우저 크기가 설정값대로 바뀝니다. 자, 이제 세팅은 다 되셨다고 보면 되고요. 다시 홈으로 돌아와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면 일 번 계정을 컨트롤할 시 나머지 계정들까지 동시에 제어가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비트브라우저 docs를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돈이 될 만한 좋은 정보 가져오는 크립토로 백억 벌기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